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집사님 축복합니다. 우들에게들에겐 톨로스 켄텔레스미, 사랑하는 나의 딸아, 아, 그대가 이제 나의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기를 결단함에 내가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딸이여, 그대는 기도의 사명이 있습니다. 기도의 제물로 드려져야 될 자입니다. 그대 딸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많은 주의 종들을 위해서, 무엇보다도 그대의 남은 인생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자입니다. 어, 이제 기도에 식었던 불을 내가 다시 회복하길 원합니다. 이제 제단에 나와 기도할 때 내가 기도의 불을 부어줄 것입니다. 그 기도의 불로 타올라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십시오. 그대 딸의 질병 또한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내가 그대를 기도의 자리로 이끌기 위함입니다. 그 딸도, 그대 딸도 나의 딸입니다. 그 딸도 나를 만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의 딸, 그의 딸도 어, 나를 만나 나의 일을 해야만 하는 나의 딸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그대가 기도할 때 내가 함께 하겠고, 그대가 기도할 때 내 음성을 들려주겠고, 기도할, 기도할 때 내가 그대에게 능력을 부어주겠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역대하 이십 장 어, 목사의 설교가 그냥 성교, 설교된 것이 아니라 그대를 위한 선포였음을 기억하십시오.
아멘.
놀라지 말고 두려워 말라 하였습니다. 이 전쟁이 그대에게 속한 전쟁이 아니라 나에게 속한 전쟁이라고 나는 오늘 그대에게 설교를 통해서 말씀하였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습니다. 아무리 많은 어, 공격과 많은 문제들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그대로 하여금 이겨서 그대로 하여금 나의 노래를 부르게 할 것입니다.
아멘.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나 여호와가 일했던 것처럼 그대여, 그대의 기도가 시작될 때 나 여호와가 일하리라.
아멘.
다시 한번 말합니다.
아멘.
그대가 본격적으로 기도가 시작될 때 나 여호와가 일할 것입니다.
아멘.
함께 나와 함께 이제 기도의 자리로 나와 나의 축복과 은혜와 능력을 누리도록 내가 그대를 초청합니다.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